굉장히 뒤에 있었다라고 하는 게 올 1월에도 나타난 얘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그렇다라고 하면 정말로 정부가 정책적인 오판을 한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텐데 정당한 평가를 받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어안이 벙벙해질 수밖에 없었다. 또 우리가 인구수의 2배를 확보했다. 이제 이 얘기도 막 하시잖아요. 그런데 하필이면 문재인 대통령의 기자회견이 있는 날이 백신 보릿고개가 시작된 <laughs> 날이었잖아요.
예.
그날 단 3명만 접종을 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굉장히 물량이 많은 것처럼 얘기를 하시니까 아니 물론 잘 되면 다 좋은 거죠. 그러나 너무 현실과 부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우리가 지난 주초에 그 백신 1차, 2차 이렇게 두 번 맞지 않습니까? 근데 1차 접종은 이제 한 인구의 7% 정도 되는데 2차 접종까지 접종이 완료된 인구가 1.1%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스라엘, 영국, 미국에 비해서 뭐 너무나 늦은 건데, 그런데 대통령께서 지금 6월 말까지 1,300만 명을 끝내고 11월 말에는 집단 면역을 오히려 앞당겨서 계획을 달성하겠다.
1,300.
이 말씀을 몇 번을 하시거든요.
백신 접종의 속도를 내면서 집단 면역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. 6월 말까지 1,300만 명 이상 접종할 계획이고 9월 말까지 접종 대상 국민 전원에 대한 1차 접종을 마쳐 11월 집단 면역 달성 목표를 당초 계획보다 앞당길 것입니다.
저는 진짜 여야를 떠나서 뭐 보수 진보를 떠나서 백신 문제만큼은 11월 달에 집단 면역을 끝내겠다는 대통령 말씀을 정말 믿고 싶어요, 저는.
요번에 그 한미 정상회담에서 그 얘기가 좀 나올 거다고 하지 않을까요?
나오겠죠. 예.
그러면 어쨌거나 뭘 좀 성과물을 갖고 오게 되지 않을까요?
그 일본의 스가 총리는 이 성과물을 갖고 왔으니까 이제 비교가 되겠죠.
네네. 네네.
저는 뭐 성과물 당연히 갖고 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갖고 오는 게 우리나라를 위해서도 정말 필요한 일이죠. 근데 국민들 중에 대통령의 집단 면역 11월 이내 완료라는 그 말씀을 믿는 국민들이 10%가 안 된다는 여론조사가 있거든요.
네. 네네.
그만큼 국민들 불신이 심각한 문제인데 이제까지 한 걸 보면 도저히 해낼 것 같지 않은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서 걱정을 하는 거죠.
아니 지금 뭐 여행사가 조심스럽게 뭐 백신 관광 상품을
예.
네.
네, 뭐.
만들까 지금 이제 국민 여론이나 이제 분위기를 보고 이제 결정하겠다고
네, 네. 네.
예.
하는데.
일본에서는 이미 중국 가가지고 맞고 오는 여행 상품이 있었고요. <laughs> 부자들이 그걸 많이 했고.
백신 확보량이 저는 뭐 부족하다고 보지는 않아요. 다만 이제 수급 자체가 예정대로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문제가 달라지는 것 같고요. 근데 이런 말씀은 코로나와의 전쟁에서 끝이 보이기 시작했다. 이 말 우리 많이 들었잖아 이거. 이게 몇 번, 네 번째거든요 지금.
작년 2월부터.
터널의 끝. 예.
터널의 끝이 보인다라는 게 네 번째인데 항상 그 말씀하시고 나면 터지고 그렇게 터졌거든요.